기타 배우고 있거든요. 기타 어플 그런 거 좀 쓰고,
기타는 튜닝 어플 말씀하시는 거예요? 아니면 요 짚어보는
예, 집 짓는 거. 네, 그거. 그리고 뭐 카카오톡?
생각
<laughs> 카카오톡 많이 쓰잖아요. 그거랑 또 뭐 쓰지?
뭐 쓸까?
정말 기본적인 것들밖에 안 쓰는 것 같아요. 그 정도 쓰는 것 같아요.
은행이나 이런 건 안 하시고요?
은행이요?
네.
그런 것도 있어요?
아, 요즘 있지 않아요? 은행, 홈뱅킹 어플.
홈뱅킹.
아, 그거는 안 해요.
아,
왠지 폰뱅킹 하면 좀 그거 될 것 같아요. <laughs> 좀 빠져나갈 것 같은데. <laughs> 좀 불안한데, 폰뱅킹은. <laughs> 네, 그래서 그거 안 하고.
그래요?
네, 근데 인터넷 뱅킹은 해요. 네,
아, 그렇죠. 인터넷 뱅킹은 요즘에 안 하면.
네. 인터넷 뱅킹도 한 지 얼마 안 됐는데.
아날로그 좋아하세요, 혹시?
어, 그렇게 조금 그쪽에 별 관심이 없어서요. 아날로그나 디지털이나 뭐 그렇게 딱히.
기기에 대한 관심이 별로 없군요.
네, 그냥
저희 독자들이 그 불만사항 중에 하나가 뭐냐면, 왜 관심도 IT 기기에 관심도 없는 사람 자꾸 모델이라고 데리고 오느냐?
기계. 아, <laughs> 아, 진짜요?
<laughs> 우리는 아이유를 원한다. <laughs>
아이유는 기계에 관심이 많아요?
네.
아, 그래요?
네, 걔하고 뭐 박보영 이런 애들 데리고 와라.
그럼 좀 관심
막 그 맞냐고 그런 애들이 맞냐고.
있는 척을 좀 해야겠다. 관심,
김옥빈을 초대하라 막. 김옥빈 컴퓨터 개조도 하거든요, 걔는.
아, 진짜요?
네. 컴퓨터 안에 내 부품을 개조할 수 있는 애 정도 실력이거든요.
그럼 좀 조사 좀 하고 올 걸 그랬어요.
참, 네. 그랬었어요. 안 했었어요. 근데 저 사실 조사를 해봤는데
네.
가끔 추천 한 번씩
아무런 내용이 없, 깨끗하더군요, 인터넷에서.
네.
네.
<laughs> 그냥 뭐 드라마 그거 하나 더 있죠.
네, 하나 더 있어요.
네.
미니홈피나 이런 거 안 하세요?
미니홈피는 하는데요. 싸이월드 하고 있어요.
네, 하고는 있겠죠. 근데 왜 정한비 검색하면 안 나와요?
제가 본명이 정경민이거든요.
아, 남자 이름이구나.
네. 그리고 그 찾기 그거 못하게 놨어요.
아, 왜요?
네.
근데 연예인들은 보통 이렇게 보여.